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공동체 안에서 죄악을 제거하고 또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그 크신 거룩과 공의가 이루어지기를 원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주위를 돌아보고 또한 연약한 자, 또한 불쌍한 자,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복음을 모르는 자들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긍휼의 마음을 품고 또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10월 14일 수요일 새벽기도 큐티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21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죄 대속을 위한 희생 제물. 제가 1절부터 한 절씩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에서 피살된 시체가 들에 엎드러진 것을 발견하고 그 쳐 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거든 너희의 장로들과 재판장들은 나가서 그 피살된 곳의 사방에 있는 성읍의 원근을 잴 것이요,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그 성읍에서 아직 부리지 아니하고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를 취하여 그 성읍의 장로들이 물이 항상 흐르고 갈지도 않고 씨를 뿌린 일도 없는 골짜기로 그 송아지를 끌고 가서 그 골짜기에서 그 송아지의 목을 꺾을 것이요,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그리로 갈지니 그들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 자라. 모든 소송과 모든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니라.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모든 장로들은 그 골짜기에서 목을 꺾은 암송아지를 위해 손을 씻으며 말하기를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 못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 하면 그 피 흘린 죄가 사함을 받으리니 너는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여 무죄한 자의 피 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제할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신명기 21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은요, 이제 모세에게 하나님 명령하신 말씀인데, 이 살인자를 알 수 없는 시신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가, 그것에 관한 이야기를 하나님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우선 1절부터 한번 살펴보면은요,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어 차지하신 땅에서 피살된 시체가 들에 엎드러진 것을 발견하고 그 쳐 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거든. 들에서 시체를 발견한 것이에요. 여러분 이제 한번 이야기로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어느 날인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막 난리가 난 거예요. 막 들에 시신이 하나 이렇게 탁 엎드려져 있는 거죠. <gasps> 너무나 놀래가지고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것인가, 막 누가 죽였나 막 찾는데 그 살인범을 아무도 보지도 못했고 또 찾을 수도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이런 상황에 놓였을 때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가. 그래서 2절에 보니까 참 하나님께서 지혜롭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장로들과 재판장들이 나가서 조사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피살된 곳에 사방에 있는 성읍들이 있는데 원근을, 가깝고 먼 거리를 재는 거예요. 그래서 거리를 재서 3절에 이 피살된 장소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이제 그 성읍에 해당하는, 가장 가까운 성읍에 해당하는 장로들이 이제 이 시신의 일을 처리하게 되는데, 아직 부리지 아니하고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를 취하여, 그래서 멍에를 한 번도 매지 않았던 그런 암송아지 한 마리를 취해서 이제 그 대속 제물로 이제 희생 제물로 잡아야 되는데 제사는 아니었습니다. 제사와는 조금 틀려요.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그래서 그 성읍의 장로들이 물이 항상 흐르고 갈지도 않고 씨를 뿌린 일도 없는 골짜기로, 그래서 이 송아지를 끌고 가는 이 골짜기에 조건이 있었습니다. 어떤 곳이어야 했냐면 항상 물이 흐르고 그리고 갈지도 않고 씨를 뿌린 일도 없는, 그래서 땅에 손을 대거나 이렇게 갈거나 경작하려고 그 씨를 뿌린 일도 없는 골짜기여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곳으로 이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그 골짜기에서 이제 송아지의 목을 꺾을 것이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이 암송아지의 멍에를 한 번도 매지 않았던 이 암송아지의 이 목을 꺾는 이 행위를 우리는 어떻게 봐야 할까요? 왜 그렇게 했을까요? 맞습니다. 이스라엘 그 당시에는 생명은 피에 있다. 피는 곧 생명이라고 생각을 하였고, 그리고 피 흘림이 없이는 결코 죄사함이 없다라고 히브리서 9장 22절에 교훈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처럼 정말 속죄의식, 피는 피로 갚아야 한다는 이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는 그런 것을 통해서 이 속죄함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럼 그냥 죽이면 되지 그렇게 꼭 목을 꺾으면서 그렇게 잔인하게 죽여야 하는가라는 의문에 대해서는 이게 그 원래 살인자가, 그 사람을 죽인 살인자가 그와 같이 처벌을 받고 그 죄가 그 백성 가운데서 제하여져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그것을 그 살인자가 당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암송아지가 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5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그리로 갈지니 그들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 자라. 모든 소송과 모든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니라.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이제 함께 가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 이제 살인 사건이 일어났던 그곳으로 같이 가서 이제 희생 제물을 드리는데 같이 가는데, 이게 희생 제사가 아니었다라는, 그냥 희생 제물을 드리는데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좀 유념할 필요가 있습니다. 레위 제사장이 가지만 제단도 없고 피가 표준적으로 이제 의식적인 행위로 뿌려지지도 않았고, 또 더 나아가서 제사장 자신들도 이 상징적인 행위 가운데서 직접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그 송아지의 목을 꺾는 장면을 그냥 보고만 있었던 관망자의 역할을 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제사장들이 참관을 했지만 이것은 제사의 형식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6절에 보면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모든 장로들은 그 골짜기에서 목을 꺾은 암송아지 위에 손을 씻으며 라고 그래서 이제 자신들의 죄가 공적으로 이제 선포하는 거죠. 공적으로 다 이제 무죄가 되었음을, 정결하게 되었음을 공적으로 확증하는 표이자, 또한 그 일이 이제 마을이나 아니면 억울한 사람들에게 가는 것을 막는 이제 그 책임을 다 지고 무죄를 선포하는 행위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7절에 이렇게 선포하는 거죠. 그래서 말하기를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하였나이다. 8절 여호와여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 하면 그 피 흘린 죄가 사함을 받으리니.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물렀던 그 죄가 이제 사하여지는 것이죠. 그리고 9절에 너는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여 무죄한 자의 피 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제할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살인자를 알 수 없었던 이 시체가 발견됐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하라고 지침을 주신, 희생 제물을 드리라고 하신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크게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살인자가 당해야 되는 이 죽음을, 이 희생제물, 암송아지를, 멍에를 매지 않은 이 암송아지를 가져다가 목을 꺾는 그 장면을 보여줌으로써 살인이 얼마나 큰 죄이고 또 그 살인을 저지른 그 죄가 그 죄인에게 있어야 되는, 살인자에게 있어야 되는데 그것을 이제 그 송아지를 통해서 보여줌으로써 그 죄가 얼마나 큰 것인지, 그리고 그런 행위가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것인지를 나타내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좀 더 보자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서 죄 없는 그분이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심으로써 정말 우리를 구속하시고 또한 대속하신 것처럼 정말 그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 그리고 우리가 정말 죽었어야 되는데 정말 우리가 그 살인자고 죽을 수밖에 없었던, 정말 몸이 꺾여서 죽어야 되는 그 암송아지 같은 그런 희생 제물이 되는 그런 살인자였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보내주셨다라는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또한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속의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사건을 예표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공의의 하나님은 두 번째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그 무죄한 피를 흘렸던 그 죄를 이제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씻어주시기 위해서 이러한 것을 마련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은 대속에 반드시 따르는 희생을 기억하고 또한 더 이상 죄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힘써야 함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것이에요. 그래서 그들을 거룩하게 하셨고 이 희생 제물을 드림으로써 그들을 구원하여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이 두 가지 의미는 또 어떻게 보면 희생 제물을 드리는 이 제사에서도 발견할 수 있는 교훈입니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 제사를 자기가 범죄했을 때 날마다 드릴 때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자신이 죄로 인하여서 피를 흘리고 이렇게 죽어야 되는데 내 대신 그 죄를 전가하여서 이 희생 제물들, 그 동물들이 죽는구나 라는 것을 보면서 아, 죄 짓지 말아야겠구나, 거룩하게 살아야겠구나 라고 느끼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렇게 우리를 위해 단번에 희생제물로 드려졌을 때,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을 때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정말 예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 그 구속의 놀라운 그 희생과 사랑을 생각할 때 거룩한 자녀로서 살아가야겠구나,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정말 살아가야겠구나 라고 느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중요한 것이 있어요. 이 사건에서는 공동체 책임이라는 강력한 의미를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살인사건이 일어났는데 만약에 여러분 가족 중에 누가 살해를 당한 거예요. 살인자를 알 수가 없어요. 근데 들판에 누워서 시체로 발견됐을 때 얼마나 슬프겠어요? 그죠?
범인이 누군지도 모르고, 그리고 또 그것을 또 처리하거나 시신을 처리하거나 그럴 때 나의 일이 아니니까 살인자도 누군지도 모르고 내 일이 아니니까 그렇게 그냥 공동체 안에서 내버려 두면 될까요? 그렇지 않았던 것이죠. 정말 그 살인 사건을 놓고선 함께 희생 제물을 드리면서 공동체가 함께 짐을 지고 또 정말 공동체 안에 서로 위로하고 그리고 또 서로의 죄를 함께 하나님 앞에서 속죄함 받는다라는 이 공동체 의식을 통해서 정말 이 살인의 공포가 온 백성과 마음과 정신에 그렇게 정말 각인되어서 아무도 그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교묘히 피해갈 수 없고 또 정말 범죄를 저지르는 것을 조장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막는 그러한 역할들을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죄를 용서받고 거룩한 백성으로 다시 섰을 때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이제 거룩한 백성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겠다는 다짐을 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인자가 지어야 했던 그 죽음, 그리고 목이 꺾여서 그렇게 죽어야 되는 그 형벌, 그런 것들을 암 송아지가 그렇게 당하였던 것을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우리가 지어야 했고 우리가 죽어야 했고 정말 우리가 받아야 했던 그 형벌을 예수님께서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죄악을 다 제거하여 주셨고 속량하여 주셨고 구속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희생 제물을 드리는 것, 오늘 이야기 그리고 희생 제사를 계속 드렸던 것들처럼 정말 그 죄를 우리가 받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다시 주님의 자녀 삼아 주셨음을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를 사시고 또 공동체 안에서도 내 일이 아니라고 돌아보지 않거나 무신경한 것이 아니라 정말 한 영혼을 소중하게 여기고 또 정말 공동체를 바라보면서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로 나아가면서 정말 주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시기를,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삶으로 나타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